사피엔스는 지구에서 인류, 즉 호모사피엔스란 종이 왜 이렇게 늘어났는지 설명하는 책이야. 유발 하라리가 보는 인간종의 성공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인지혁명, 두 번째, 농업혁명, 세 번째, 과학혁명. 인지혁명은 쉽게 말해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야. 내가 보지 못하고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능력이지. 한 번도 못 본 옆 동네 철수, 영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철수, 영희의 평판을 알게 되겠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혁명을 통해 많아야 열 명쯤 다니던 인간이 백 명 단위 부족으로 늘어날 수 있게 됐거든. 농업혁명은 그렇게 늘어난 인구를 또 한 번 폭발시켰어. 왜? 수렵 채집인은 돌아다니다 먹을 게 없으면 애를 안 낳았는데 농업하는 인간들은 정착해서 계속 아이를 낳았기 때문이지. 그렇게 계속 인구가 늘어나면서 사회가 만들어지고 사회가 만들어지기 위해 쓰인 개념이 세 가지가 있어. 종교, 돈, 제국. 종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을 상상하는 거지. 돈은 신용이란 상상 위에 만들어진 거야. 제국은 서로 같은 나라 안에 같은 제도로 묶여있다는 상상으로 만들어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어난 과학혁명 역시 결국은 상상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예전에는 모르는 것이 있다면 신이 알려주거나 신이 알려주지 않은 건 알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우리는 모르는 것이 있다. 그리고 그 모르는 것을 알아낼 수 있다는 믿음이 종교를 이기고 과학을 만들어냈어. 두꺼운 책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어. 한꺼번에 많은 내용을 다루려다 보니까 내용이 많아진 것뿐이야. 이백오십만 년 동안의 역사와 인류학을 모두 한 가지 키워드, 인지혁명으로 정리했다는 게 재밌는 포인트지.